여러분의 화장실과 침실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완벽한 전신 거울 화장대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삼백육십 도 회전 수납형 전신 거울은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. 전신을 깔끔하게 비춰주는 넓은 거울은 세밀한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게 도와주며 회전 기능 덕분에 다양한 각도에서 쉽게 볼 수 있어 메이크업이나 옷차림 점검이 매우 편리합니다. 또한 수납 공간이 내장되어 있어 화장품이나 액세서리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 뛰어나죠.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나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매일 아침, 저녁으로 사용하는 거울이 더욱 특별해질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하세요.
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